날씨가 너무 덥네요. 정말 여름 날씨네요. 오늘도 <laughs> 어쩌다 보니까 계속 브이로그를 어디 놀러 갈 때만 찍게 되는데 오늘도 공연을 보러 갑니다. 오늘도 공연을 보러 대학로에 가요. 대학로에 가서 오늘은 아는 형이 공연에 나와서 배우로 나와서 형 얼굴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볼 겸 해가지고 공연을 보러 갑니다. 또 대학로 가는 길이고, 오늘 볼 공연은 음, 연극 만화방미숙이 오늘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래서 친구들 다 데리고 갑니다. 저까지 여섯 명 보러 가요. 현금 뽑아야 되나? 아무튼 <laughs> 원래 만나서 점심 먹고 가려고 했는데 어? 시계도 안 차고 나왔네? 아씨, 점심 먹고 <laughs> 공연 보려고 그랬는데 세 시 공연이라서. 근데 지금 친구들 다, 아무튼 친구들도 어제 다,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어제 다들 과음하고 저도 과음해서 <laughs> 우리 그냥 공연 시간에 맞춰보고 저녁이나 먹자 하고 하, 지금 딱 두 시 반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빨리 가야겠네요. 응, 생각해봤는데 항상 집 앞에서 찍고 지하철에서 찍고 <laughs> 세 번째 찍는데 맨날 레퍼토리가 똑같네요. 신기할 정도로. 저만 두 시에 와가지고 제가 여섯 명 거 티켓팅을 <laughs> 해야 되네요. 음, 현금 육만 원을 뽑고 극장에 갑니다. 아이씨, 왜 다들 안 오는 거야? 난 이제 어디가 있지? 강미원, 한준용. 오늘이 만화방미숙이 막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더워.
오십 분부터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자유석이고요.
아, 자유석이에요?
예, 예, 예.
선착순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공연장이 넓어서 다 좋은 자리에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야, 티켓 여섯 개를 내가 잡아보는 건 또 처음이네. 아, 유쾌하고 가슴 따뜻한 만화방 삼만, 삼남매의 사랑 이야기, 만화방미숙이. 저는 이제 어딘가 카페를 가 있어야겠죠. 오십 분부터 입장인데 지금, 지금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어디가 있지? 아, 진짜 너무하는구만. <laughs> 커피 나오는데 십 분 걸렸어요. 오십 분의 입장인데 지금 사십 분인가? <laughs> 사십 분이네. <laughs> 빨리 먹고 가야겠어요.
어, 여기 뭐, 왜 이렇게 좁지? <laughs>
어디든 그냥 들어가.
뭐지? 이거 어떻게 앉지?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앉으면 되지.
이거 뭐 닿는데? <laughs> 나 너무 당황스러운데 지금.
어, 닿는다고?
그래도 의자, 의자가 편한, 편하니까.
너무, 너무 닿는데? 왜?
그냥 이거 멋있는 척. 한준용 배우입니다. 오늘 연극하신 한준용 배우입니다. <laughs> 다섯 시에 이제 다섯 시면 낮술인가? 약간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간단하게 간단하게 술 한잔 하러 오늘은 간단하게 마시러 갑니다. 저기도 제 일행이 있네요. 일행이 참 많네. 올리브영이 세일 중이라고 들어갔는데 안 나오네요. 나는 볼 게 없기 때문에 앞에서 대기 탑니다. 언제 나오나 배고픈데. 오늘 가는 곳은 저번에 저번에 브이로그 찍은 대학로 코다차야 가서 안주 뭐? 저번에 브이로그 찍은 대학로 코다차야 가서 김치볶음밥으로 밥을 약간 먹고 오늘은 오늘은 약간 참이슬이 땡기는 날이니까 저는 참이슬 한 병만 먹고 집에 가긴 아까운데. 아, 아니 근데 언제 나오는 거야? 올리브영 세일 중입니다, 여러분. 유월 오일까지 세일 중입니다. 개 귀여워. 심장 버튼이 이래. 조명 부셔! 좌심방 입주? 이런 되게 신기하다. 올리브영에서 나왔는데 또 여기 들어왔어요.
야,
<laughs> 근데 너무 사고 싶은데?
맞지?
요즘 내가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야, 야, 씨.
응, 좀비탕.
야, 어, 어딨어?
이게 오천오백 원.
넘나 귀엽네요.
약간 일 분 동안 고민을 해봐야겠어.
너 살 거야?
응, 이거 하나 주세요.
요즘에 배지 뭐 모으기 사기?
나 원래 배지 되게 좋아해.
야, 씨, 진짜 귀엽다.
머그컵 갖고 싶다. 영수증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니, 니 너무 사고 싶어.
일단 이제 가시죠. 코다차에 언제 가요? 언제?
야.
언제? 탱크 같아.
어, 이거 만져봐.
응, 완전 신기하다.
영혼 담아줘.
신기하다! 응, 신기해!
안 될 것 같아. 맞지?
에이, 배고프다. 다음에 카메라 켰을 땐 술집이었으면 좋겠다. 그치?
십육만 원이 나왔어요! 십육만 육천삼백오십 원인가 어쨌든 십육만 육천 원이.